안차렷, 네, 차렷 축석. 안녕하십니까. 2025년 2월 21일자 부산일보 금요일자죠. 금요일자는 항상 사랑의 징검다리라는 면에서 우리 주변의 어려운 분, 예, 부산의 어려운 분들을 위해 자선을 하는 그런 난이 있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가짜 보수가 부산을 거의 몇십 년 동안 집권을 했는데 이 노인은 왜 이렇게 불쌍하게 사느냐 이 말이에요. 노인 빈곤이 최악이에요, 전국에서. 예. 그 노인한테 표만 끌어와서 왜 노인은 이렇게 어렵게 사느냐, 일로 갈게요. 예. 이게 바로 가짜 보수 집권 결과예요. 지금 노인이 왜 이렇게 빈곤하게 사느냐. 부산에 가짜 보수들이 집권하니까 노인분들은 소위 박정희 산업화 시대 역군들이에요. 이런 분들이 이렇게 못 살 수가 있나요? 물론 전부 다 이렇게 못 산다는 말이 아니라 이런 사람이 발생하면 바로바로 신속 대응이 돼야 되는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어린 시절 생활전선 뛰어들었다. 가족 위해 쉴 틈 없이 일했다 말아요. 이런 사람들은 노후를 보장을 해줘야죠. 진짜 보수라면은. 사업 실패로 나온 건 빚더미뿐 빚! 정리를 해줘야죠. 유예를 해주든지 탕감을 해주든지. 노세 한몸 누일 방안 간절하다. 그러니까 물론 이런 분들께서, 예? 물론 이런 분들이 기초생활 보장을 받아요. 봐봐. 근데 기초수급비 70만 원 나옵니다. 그럼 집값 내야 되죠. 식비라면 쓸 돈이 없어요. 예. 따로 주거를 확실하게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예. 내가 겪었던 아픔은 자식들이 겪지 않게 하겠다는 다짐이죠. 예. 돈이 없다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가. 하루하루를 버틴다. 78살에 민수 씨는 가명입니다. 낡은 전기장판 하나가 그의 남은 유일한 따뜻함이다. 보입시다. 가장 중요한 게요, 노인, 서민, 경제에 가장 중요한 건 주거 안정이에요. 주거가 안정되면 이들의 경제는 너무 안 좋게 무너질 수는 없어요. 어떻게든 살아나갈 길이 있단 말이에요. 다 열심히 일했던 사람이 한번 실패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빚을 져서 보세요. 내가 겪었던 슬픔, 아픔, 자식들이 겪지 않겠다라는 일념으로 살아왔던 뿐이에요. 응?
자, 따뜻한 방과 따뜻한 옷 한 벌이 필요하다. 자, 이런 위기 완전히 경험한 정치인은 딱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재명입니다. 강제 퇴거를 어렸을 때 강제 퇴거를 당해서 성남 판자촌으로 이사 왔어요. 네. 다 경험했어요. 그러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결국 기본주택이라는 게 나온 거예요. 주택이 불안정하다? 그럼 두 개지 뭐. 노숙자가 되거나 극단적 선택을 하거나 이렇게 갈 확률이 높아요. 게다가 이분은 노인이잖아요. 산업화의 역군이란 말입니다. 말했잖아요. 내가 겪었던 슬픔은 자식들한테 겪지 않겠다라는 일념으로 살아왔단 말이에요. 겪게 하지 않겠다. 그런데 보수 정권이 부산을 지배해왔단 말이에요. 노인한테 표 달라 표 달라 이 소리는 잘하면서 노인에 대한 주거에 대해서 신경을 안 쓰잖아. 왜 노인이 이렇게 빈곤합니까? 일을 제대로 안 한다? 아니에요. 아예 할 의도가 없어요. 가짜 보수니까 그래요. 네. 가짜 보수가 부산, 경남, 경북 PK를 지배해온 결과 결국 지방 GRDP 격차가 엄청나게 됐다. 못 살게 되었다. 떠나는 나라가 떠나는 지방이 되었다. 예. 이게 결론이죠. 예. 결론은 그거예요. 정치인들이 이 가짜 보수들이 집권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번에 민주당 자 중도 보수 선언했어요. 이재명 보수적이에요. 보수적이에요. 사실상 말하면 보수적이에요. 그러나 이런 정말 밑바닥의 아픔을 다 겪어왔기 때문에 완벽한 보수가 되는 거예요. 보수의 가치를 떠받들었던 산업화 역군이었던 이 사람들을 보호해야 되니까요. 그게 보수의 역할인데 그걸 가짜 보수들은 모르죠. 아예 그냥 의도, 너희들은 그냥 너희 알아서 살아라. 어쩔 수 없지. 그 너희 운명이지. 이런 식의 인식입니다. 이재명은 다릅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이 진짜 보수 역할을 합니다. 이재명이 집권해서 진짜 보수 역할이 뭔지 보여준다 이거죠. 중도 보수 선언. 네. 민수 할아버지의 안정적인 주거를 빌겠습니다. 예. 자, 다시 말해서 이런 엉터리 가짜 보수가 부산에 집권을 함으로써 최악의 노인 빈곤이 펼쳐졌다. 부산에. 민수 할아버지처럼 낡은 전기장판 하나에 몸을 위탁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 응? 이 보수 애들 보세요. 어제 홍준표가 말했죠. 시장 시정 끝나면, 그러니까 하루에 업무가 마치면 나머지 시간은 다 대선 준비하는. 솔직히 시장 업무하는 것도 대선 준비하는 거, 그 대선 준비하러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자체장의 특수한 임무를 망각하는 거지. 어차피 밑에 사람들이 다 할 거니까. 그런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가짜 보수 지자체장들이에요. 경북, 경남, 부울경. 서민경제가 다 파탄나도 나몰라 그래. 아무 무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능한 거예요. 바꿔야 됩니다. 예. 싹 다 바꿔버려야 돼요. 이번 기회예요. 가짜 보수, 엉터리 보수를 이번 조기 대선을 통해서 싹 다 밀어버려야 돼요. 우리가 보수다. 민주당이 보수다. 예. 그렇죠. 민주라는 이름을 바꾼 적이 없죠. 그 자체가 보수 아닙니까? 물론 민수 할아버지가 정말 뭐 만에 하나 불성실하게 살아왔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것은 반드시 인간의 불성실이라는 것은, 이런 격차라는 것은 반드시 발생하게 돼 있어요. 그거를 탓하는 게 아니에요. 그걸 탓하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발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보호해 줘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따라서 정치가, 그러니까 권력을 잡은 정치가의 제1 선결과제는 주거 안정입니다. 서민의 주거 안정 대책부터 세워. 그러니까 집부터 마련해 놓은 상태에서 다른 게 다른 거죠. 서민의 주거 안정입니다. 기본주택. 예. 부산에 어디다 기본주택 지을래? 자, 부산교대, 부산대, 그렇게 지원을 많이 받는 국립대 두 개가 또 글로컬 대학을 해서 1,000억을 지원받아요. 부산교대 헐어버려야 되겠죠? 부산교대를 헐어버려야 돼. 거기다가 기본주택을 지으면 되겠어요. 대학을 1대1 통합을 시킨 뒤에 남는 대학 하나는 헐어서 기본주택을 짓자. 서울에 대학 정말 많아요. 그런데 그런 인구 초과밀 지역에 공부하는 대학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그냥 저기 충청도 산골짜기로 다 옮겨버려요. 그 옮긴 그 터지에다가 부지에다가 기본주택을 지으면 돼요. 너무 많은 땅을 차지합니다. 대학이 그렇게 밀집 지역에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들어가서 연구하면서 공부만 하면 되는 거니까. 지을 데는 많다.
이 노인의 주거 불안정으로 인한 노인의 빈곤, 노인의 극단적 선택, 너희 가짜 보수들이 책임져야 돼. 아니야, 너희들은 책임질 능력 자체가 없어. 그냥 좀 제발 없어져라. 이번에는 진짜 이번 조기 대선을 계기로 없어져라. 이재명이 보수 역할까지 다 한다. 국민의 주거 안정, 노인의 주거 안정, 부울경 시민의 주거 안정, 기본주택 이재명은 합니다로 잡겠습니다. 안전차력 부대 차렷 충성! 감사합니다. MZ 부산독이었습니다.